민준이도 옆에 사진 찍을까? 누나 옆에서?
피곤해? 피곤해서 그러는 거야, 너?
<laughs> 오! 몰라.
야, 다쳤다.
똑똑. <laughs>
봐봐, 봐봐.
너무 대충 색칠하는 거 아니냐?
거야.
저기 봐, 민준이 공룡. 엄마 해놨잖아, 저기. 민준이 공룡. <laughs>
이거야.
아니, 스테고. 어, 트리케라톱스.
일로 와. 민준 일로 와.
모래 높이를 감지해서 색깔을 바- 바뀌게 해줘. 모래가 높아지면 색깔이 바뀌어. 한번 쌓아봐.
이게 뭐야?
어? 이거? 어, 거기에 봉고타게 한번 만들어봐. 모래로. 응. 무서워? <laughs>
민준아, 누나 도장 찍네.
왜 누구냐?
음, 짐을 나르고 있구나. 오, 배가 움직여. 응? 으.
오.
어, 준비하시고 쏘세요. <laughs> 이제 똑같은 걸로 한번 맞춰봐, 민준아. 공룡. 당겨! 그렇지! 당겨, 당겨! 오! 어, 누가 이기나? <laughs> 당겨! 민준이 힘내!
손, 손, 손 이제 된다.
<laughs>
오케이. 넘어진다, 넘어진다. 이겨라, 민준이 이겨라.
문정이 이겨라! 우와, 문정 민준이 이겼다! 동물 찾기 숨바꼭질! 동물 찾기! 문정아, 사자는 아니야. 저기 위에 있는 동물만 찾는 거야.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개, 돼지만 찾는 거야. 다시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개, 돼지 열두 개만 찾는 거야. 그렇지. 쥐, 쥐 있네, 쥐. 양도 있고.
우와, 도장이 나왔다. 민준이 두 개다. 우와, 민준이 두 개네? 밟아봐, 공룡 발자국. 콩콩콩 밟아봐. <laughs>
발자국이잖아.
공, 고래야? 오, 물고기. 어. 뒤로 돌아봐. 엄마 봐봐. 다시 저쪽 벽을 봐봐. 손 잡는 것처럼 해봐. 우와. 앞으로 가봐. 손 잡고 뒤로. 턴. 가까이 가서 뒤로 돌아봐. 가까이 가서 뒤로 돌아봐. 그렇지. 뒤로 기대. 그렇지. 뭐 몇 명이십니까? 아, 무서워. 우와. 어? 불 꺼졌어. 공룡 발자국. 프테라노돈 도, 공룡 발자국 똑같아. 어, 발자국 생겨. 오! 공룡 발자국. <laughs> 아저씨, 지치셨어요? 지금 뭐 하세요? 바닥에 앉아서? <laughs> 야! 딱 붙여봐. 꼬리 맞히기. 그 꼬리가 아닌가? 그거 같아. 오. 찍었어? 민준아.